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10월 7일 즐거운 토요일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임을 깨달았다. 용감한 인간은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두려움을 극복하는 사람이다. 넬슨 만델라. 정말 감사 스마일이 정말 이 용기를 갖다가 작년 12월부터 올 초까지도 계속 용기를 가져라, 내 집 마련하는 데 있어서 두려움을 이겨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는데 그게 쉽지만은 않습니다. 감사 스마일도 정말 용기가 많이 부족했던 사람이었고 이 용기를 갖다가 갖게 될 결정적인 계기는 이 감사 스마일의 이 닉네임을 갖다가 제가 남들에게 감사 스마일입니다 라는 이런 이야기를 드리면서 이 용기가 생겼습니다. 용감한 인간이 두려움을 느끼지 않는 사람이 아니라 이 두려움, 누구에게나 있는 이 두려움을 극복하는 사람이 감사스마일 TV 애청을 하시는 분들만이라도 꼭 이런 분들이 많기를 오늘 소망하고 기원드립니다. 정말 제가 지난번에도 이 용기라는 이 넬슨 만델라 이분의 명언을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오늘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는데 참 감개가 무량하고 꼭 용기가 필요한 시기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그제 지축에 다녀왔습니다. 정말 지축은 제가 오늘 이제 방송 드릴 주제하고도 좀 연관성이 있는 것 같은데 아마 고양시 덕양구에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킨텍스하고 같이 가지 않을까. 킨텍스를 넘어서지는 않겠지만 제 개인적인 바람은 킨텍스를 넘어섰으면 좋겠는 바람도 있는데 넘어서기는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지축에 뭐 지금 지식산업센터가 지금 두 곳이 내년에 들어오고 또 한 곳이 지금 코스트코가 지금 들어오면서 또 내년에 또 공사를 또 시작을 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건 뭐 지켜봐야 될 부분이 있고 또 지축에 뭐 특수목적 고등학교가 또 설립이 또 될지 말지 이것도 지금 여러 가지 또 이야기가 있고 또 은평뉴타운에서 지축까지 또 이어지는 또 도로가 또 공사가 또 내년쯤에 또 들어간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이거 카더라 통신보다는 실제 이런 것들이 되면 너무너무 좋을 10년이 아니라 한 5년이 지나게 되면 너무너무 좋아질 지축지구다. 그래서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신 분들 혹시라도 고양시에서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생각하신 분들 있으면 저는 향동, 덕은, 삼송, 원흥, 그 다음에 뭐 킨텍스 이 6곳 중에서 지축까지 6곳 중에서 저는 첫 번째로 지축을 갖다가 하시라는 말씀을 소신껏, 감사스마일 소신껏 이야기를 드린다.
어제, 그러니까 그제죠. 그제 이제 제가 지축에 있는 부동산 사장님들을 많이 만나 뵀는데 추석 명절 지나고 난 뒤에 좀 조용하다라는 분위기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아마 이번 주말까지는 조용할 것 같다. 아마 다음 주부터 조금씩 분위기는 뭐 좀 달라진 분위기도 있을 것 같고, 또 전세를 찾는 분들이 10월 달에 지금 찾는 분들은 12월과 1월, 조금 이제 급하신 분들은 11월 말 손님도 있겠지만 거의 전세나 월세를 찾는 분들은 12월과 1월, 2월까지도 이렇게 물건을 찾는 분들이 아마 많을 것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손을 조금 길었네요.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한국경제 심은지 기자님의 가장 살기 좋은 동네 된다. 10년 내 주목받을 부촌. 저는 제가 방금 소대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양시에서 가장 주목받을 이제 부촌이 될 곳은 지축과 킨텍스와 덕은 향동, 삼송 원흥 이렇게 될 건데, 그 중에서도 이제 가장 주목받을 곳이 저는 개인적으로 내년에 또 GTX-A가 연신내역으로 이제 개통이 된다고 하면 지축이 아마 은평뉴타운을 넘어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개인적인 생각을 갖습니다. 물론 은평뉴타운에 살고 계시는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너무 또 제 이야기에 또 너무 화내기 없기입니다. 화내기. 네, 알겠습니다. 저 지축에 참고로 저 아파트 없습니다. 지축에 아파트 없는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지축의 상가라든지 또 지축 또 뒤쪽으로 해서 양주시 장흥면 삼하리라든지 또 오금동 타운하우스라든지 또 오금동에 또 지식산업센터가 또 있어요. 또 직주 근접이 또 되면서 여러 가지로 정말 그 오봉산도 있으면서 또 여러 가지 그 뭐랄까 풍수지리적으로 이 지축이 정말 명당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것들을 잘 믿지 않는데 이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해서 창릉천 물이 이렇게 휘감아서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 모양이 꼭 그 우리가 보시면 강남에 보시면 압구정 같은 그런 모양이다. 그렇게 해서 상감 배산 임수 또 노고산도 있고 또 오봉산도 있으면서 죄송합니다. 오송산입니다. 오봉산이 아니라 오송산도 있고 노고산도 있고 있다 보니까 배산 임수의 이런 지형. 그리고 예전에 여기 지축지구에 아무튼 유명하신 부자분들도 상당히 많이 살았다라고 합니다. 물론 옛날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정말 이 지축지구에서 모든 단지에서 지축 상업지구라든지 그 다음에 지축역을 갖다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지금 뭐 제가 이렇게 이야기 드리지만 뭐 장항지구라든지 그 다음에 원흥지구라든지 삼송지구라든지 이런 데는 뭐 모든 단지가 이렇게 그러니까 역을 갖다 걸어서 다닐 수가 없거든요. 뭐 향동도 앞으로 향동역이 들어온다고 하지만 향동역에 있는 4단지라든지 그 가까운 뭐 중흥 엑스클래스 향동 중앙 S클래스 정도만 걸어서 좀 다닐 수가 있지, 2단지라든지 1단지는 또 상당히 또 먼 거리 걸어서 이동을 하셔야 되고, 덕은 같은 경우에도 리버파크자이 쪽으로 덕은역이 들어온다라고 가정하게 되면 나머지 단지 같은 경우에는 또 많이 도보로 걸어 다니기 조금 힘든 거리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지축을 조금 더 좋게 평가를 하고, 그리고 또 지축 차량기지가 언젠가는 또 이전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축 차량기지도 이전을 할 거고, 또 신분당선은 뭐 제가 이제 더 이상 말씀드리면 또 욕을 할 수도 있겠지만 민자로 또 추진할 수 있는 부분도 있으니까 저는 지축의 향후 미래 가치는 삼송벨트에서 가장 크다, 으뜸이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말이 엉뚱하게 빠졌는데요. 일단 신규 물량 부족으로 매매 전세값 다 오를 것이고요. 부동산 전문가 100명을 설문했는데 유명 투자처는 재건축 아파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재건축 아파트는 시간이 많이 걸릴 수 있으니까 차라리 신축이나 준신축을 갖다가 1주택자분들은 좀 갈아타기를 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지난달 26일 날 주택공급 활성화 대책을 내놨지만 부동산 전문가 절반 이상이 이제 주택공급 부족으로 4분기 매매가라든지 전세값이 동반 상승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착공 인허가 물량 감소라든지 이에 따른 입주 가뭄이 부동산 시장을 옥죄는 뇌관이 될 것이라는 분석이 나와 있고요. 건설사라든지 학계, 금융권 등 전문가 100명을 대상으로 4분기 부동산 시장 전망을 조사한 결과 응답자의 54%가 연말까지 아파트 매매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답했고, 보합과 하락은 각각 32%, 14%였습니다. 저는 많이 오르진 않을 겁니다. 특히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덕양구라든지 킨텍스 쪽만 조금 일부 상승할 것이고요. 보합 그리고 하락은 조금 뭐 지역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하락은 그렇게 되진 않겠지만 급한 매물들은 또 하락 거래가 일어날 수가 있다. 그러나 보합 내지는 약간 상승으로 아마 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또 집값이 언제까지 오를 것으로 보느냐는 물음에는 상승을 예상한 응답자의 거의 40% 정도가 내년 상반기라고 대답을 했는데, 저는 내년 상반기까지가 아니라 저는 내년 하반기, 그리고 내년 상반기나 하반기에 너무 많이 가격이 오르게 되면 정부에서 아마 이런 대책을 또 강하게 또 내놓을 것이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더 나아가서 내년 4월에 총선이 어떻게 보면 집값의 그런 바로미터가 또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조금 생각을 하시는데 좀 타이밍을 놓쳤다라고 하시면 내년 4월 전에 어찌됐든 간에 내 집 마련을 하실 것을 추천드리고요. 아, 나는 좀 당분간은 할 계획이 없다라고 하시면 마음 편하게 창릉 3기 신도시라든지 3기 신도시 입주하는 30년도까지는 정말 좀 기다리실 것을 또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전세값 전망에서도 전문가의 65%가 상승할 것으로 내다봤는데 상승 응답자의 64% 정도는 신규 입주 물량 감소를 이유로 꼽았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미칠 변수로 금리, 세금과 분양 규제 완화를 정말 많이 꼽았는데, 지금 미국이 지금 금리를 갖다가 올릴까 말까 지금 또 미국 경기가 좋다는 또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 그렇지 않거든요. 또 유가도 지금 내려가고 있고, 그럼 여러 가지를 봤을 때 금리를 내년까지는 올리지는 못할 것 같고 이렇게 가다가 빠르면 내년 초에는 내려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거는 저도 예상을 갖다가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뚜껑을 열어봐야지 되는 거고 또 내년이 돼봐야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섣불리 예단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찌됐든 간에 이런 부동산 시장 영향을 미칠 변수는 여기에 금리하고 세금과 분양 규제에 플러스 하나를 더 이야기를 드리면 이제 경제, 우리나라 경제라든지 뭐 대외 경제, 국내 경제까지 해서 이런 경제적인 그런 영향도 충분히 영향을 갖다 미칠 변수로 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주택 공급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양도소득세 등 부동산 세제 추가 완화라든지 PF 대출 정상화라든지 하반기 이제 이런 것들 이야기 많았는데 PF 대출 같은 경우도 일반 집을 갖다 짓는데도 PF 대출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그래서 최성용 대표님하고 이야기를 하다가 저도 알게 됐던 사실인데 많은 분들이 PF 대출하게 되면 뭐 PF 대출이 땅을 담보로 해서 대출을 하는 건데 아파트를 짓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뭐 지식산업센터라든지 상가라든지 또 상가주택이라든지 다가구 하다못해 이제 조그만한 상가점포, 그러니까 상가 겸용주택 같은 것도 그러니까 이런 주택을 갖다 짓는데도 PF 대출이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 부분에 있어서 혹시라도 집을 갖다 짓는 분들 계시면 이거 꼭 확인하셔가지고 집을 지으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요. 가을 전세값은 오른다. 내 집 마련은 빠를수록 좋다. 9월 26일 대책 이후에 전망을 갖다가 이렇게 했는데 감사스마일 생각도 그렇습니다. 이제 전세값이 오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네이버 부동산 들어가시게 되면 실제적으로 많이 올라 보이진 않는데 지금 지축역센트럴푸르지오를 예를 들겠습니다. 지축역센트럴푸르지오에 전세 매물이 3개가 있습니다. 3개가. 3개가 있는데 이게 지금 공교롭게 동일 매물로 묶었을 때 이제 뭐 지금 보니까 2개, 뭐 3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2개인 것 같아요. 전세가 3개가 있는데 2개가 실제적으로 출발이 되는 거고 전세가 5억 5천인데 이게 만약에 5억 5천이 이제 마무리가 돼요. 그러면 이제 5억 7천, 8천, 6억까지도 이제 올라갈 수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렇다 보면 뭐 중국 S클래스는 전세가 몇 개인지 보면 여기도 지금 5억 3천부터 시작되는데 동일 매물로 묶었을 때도 여기도 지금 6개밖에 없거든요. 근데 여기도 지금 5억 3천이에요. 5억 2천도 이게 있는데 이거는 5억 2천이네요. 지축사랑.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 5억 2천에서 5억 3천 정도밖에 지금 이제 5억 2천, 5억 3천이 만약에 매물이 소진된다라고 하면 가격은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말씀 좀 드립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향후 2, 3년간 주택 공급 물량이 감소하는 만큼 매매와 전세를 가리지 않고 새 아파트 부족 현상이 발생할 것이라는 전망이다. 특히 고양시 같은 경우는 정말 입주 물량이 없습니다. 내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내년에 지축 B1, 그 다음에 원당역 롯데캐슬, 이거 그 다음에 장항지구, 신혼희망타운 정도만 입주를 하고요. 입주가 없어요. 그러면 2024년이 없다라고 하면 2025년도 있을까요? 2025년은 제가 알고 있기로 포스코 데이엠비 백마역 근처에 지주택으로 지금 짓고 있는 포스코 데이앤뷰하고 그 다음에 일산 엘로이 그 아파텔 한 1976세대 정도가 이제 대단지 세대다 보니까 이런 아파텔 지금 입주 빼고는 2025년도에 없어요. 안 믿으시겠죠? 2025년도에 입주 없다고 하면 고양시에. 그렇기 때문에 고양시는 만약에 고양시에서 내 집 마련 희망하신 분들은 정말 올 연말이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는 말씀 좀 드립니다. 전세시장 안정을 위한 정부가 시행할 대책으로는 민간임대사업자 제도 활성화라든지 임대차법 개정 또는 폐지라든지 공공임대 물량 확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여기에 민간임대사업자 제도는 아마 이거를 좀 보완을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임대차법 같은 경우에는 아마 내년 4월에 총선의 결과에 따라서 달라질 것이다 하는 말씀 드립니다. 또 추석 연휴 매매가도 공급 절벽에 따른 상승세가 우세할 것이라는 전망인데 집값 상승을 점친 전문가가 정말 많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유망 투자 지역은 강남 3구 마용성이라고 이야기 드리는데 사실 맞습니다. 맞고 또 경기 분당이라든지 일산 평촌등의 리모델링 개발 호재가 있는 일기 신도시를 꼽은 전문가도 19분이 계셨고, 또 반면 서울 강북 지역과 지방을 꼽는 사람 각각 8명, 1명밖에 불과했다. 그 정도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마용성, 그 다음에 강남 3구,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이제 강남 서초 송파, 그다음에 여기에 이제 강동구까지도 이제 또 들어가면 강남 4구까지 들어가는데, 어찌됐든 간에 많은 사람들이 서울에 내 집 마련을 갖다가 희망을 하고 있고, 고양시에 계시는 분들도 제1순위가 고양시에서 서울로 인서울을 하는 게 또 목표라는 사실을 저 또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저는 고양시에 앞으로 5년, 10년이 되면 정말 서울 남부럽지 않는 덕양구에 있는 삼성벨트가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제가 앞으로 이런 이야기들을 앞으로 10년 동안 계속 이야기할 건데 한번 지켜보시면 알 거라는 말씀 드리고요. 김학렬 빠숑님께서는 지금은 상급지로 갈아타는 수요가 활발하다. 상급지는 거래량과 가격이 동반 상승하고 하급지에서는 매물이 쌓이는 효과가 심해질 것이라고 말했는데, 지난 1분기에는 대구 수성구의 미분양 물량이 제일 많았지만 지금은 상급지인 수성구 거래량이 많이 증가하고 있다는 또 설명도 덧붙였습니다. 10년 내 가장 주목받게 될 부촌으로는 응답자의 57%가 강남구 압구정동을 골랐고, 제 개인적인 생각은 한남뉴타운과 용산국제업무지구가 들어가는 10년 내에 이제 다 완성이 되는 한남뉴타운과 용산을 저는 이제 꼽습니다. 물론 압구정동도 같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게 이제 주목받게 될 그런 부동산이 이제 강남에서 이제 용산과 한남뉴타운 쪽으로 또 옮겨올 것이라는 말씀드리고, 저는 용산과 한남뉴타운이 된다고 하면 그 반사이익이 창릉이라든지 덕양구 창릉천 벨트, 삼성벨트 쪽으로 해서 이게 이제 말 그대로 이제 옮겨올 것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이제 여기에 윤수민 의원님께서는 한남동은 미래가치가 뛰어난 지역으로 자산가 선호도가 갈수록 높아질 것이라고 내다봤다라고 해서 또 저랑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일부 있으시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드립니다. 잠시만요.
제가 20분 이내에 좀 방송을 갖다가 좀 하려고 하다 보니까 말이 정말 정말 빠르죠. 말이 빠르면 조금 늦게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감사스마일도 이제 방송을 마치고 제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다시 한번 듣거든요. 들으면서 아, 내가 말이 정말 빠르구나. 아, 이 부분을 좀 고쳐나가야 되는데 자꾸 시간을 갖다 제가 보게 되는데 아무튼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최대한 제가 천천히 할 수 있도록, 말을 천천히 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가장 살기 좋은 동네가 분명히 삼송벨트가 될 것이다. 고양시에서는 킨텍스보다 더 좋은 창릉 3기 신도시가 들어오고 또 서울과 바로 붙어있는 덕양구, 특히 창릉천벨트, 삼송벨트, 삼송 원흥 지축 향동 덕은 여기에 창릉까지 해서 이 6개 신도시 포함해서 택지지구가, 그리고 또 뒤쪽으로 해서 이제 삼하리 택지지구까지 들어온다라고 하면 명실상부하게 교통망이라든지 여러 가지로 뭐 일자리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올 것이기 때문에 용산시대에 주목받을 저는 고양시가 될 것이다라고 1년 전에도 이야기 드렸고 지금도 이야기 드리지만 앞으로 10년 내에 주목받을 부촌에 저는 고양시 덕양구가 반드시 들어갈 것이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축에 혹시라도 내 집 마련을 고양시에 어디로 할지 고민이신 분들은 꼭 지축에다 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제가 부동산 하고 있어서 이야기 드리는 거긴 하지만 혹시라도 만약에 지축에 내 집 마련이 필요하신 분들은 감사스마일을 찾아주시면 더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제가 감사스마일이 공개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지축과 향동과 덕은 뭐 어떤 지역도 더 나쁘진 않지만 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향동 덕은보다는 지축이 더 좋아 보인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덧붙입니다. 고맙습니다.